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즐거운 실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의 첫 번째 시간이네요. 지속가능한 미래농업에서 지속가능한 미래사회란 무엇일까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교과서는 이십 쪽에서 이십일 쪽을 준비해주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었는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건강한 가정생활 실천 보고서를 만들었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족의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서 건강한 가정생활 실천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도움이 필요한 가족 구성원의 요구를 듣고 그 요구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찾았죠. 그리고 이것을 실천을 한 다음 가족들의 소감을 들어보는 것까지 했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이 가정생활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었습니다. 기억이 나죠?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사진을 들고 와봤는데 다소 충격적일 수 있으니 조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육십육 년도에 지구 예상 모습인데요. 자, 이천육십육 년도면은 약 사십 년 후다, 그쵸? 약 사십 년 후에 이러한 지구가 된다고 합니다. 황갈색의 굉장히 황폐화된 지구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런 지구가 진짜로, 어, 올 것 같나요? 에이, 설마 하는 친구도 있고 진짜 올 것 같아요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러한 지구가 된 주 원인은 아마도 환경오염이 되겠죠. 그쵸? 어, 그러면 이렇게 환경오염이 심해진 지구에서 새싹이 자라고 우리가 농업을 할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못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지구가 오지 않는, 즉 미래에도 농업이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어렴풋이 뭔가 대답을 할 수가 없지만은 이번 시간을 잘 듣고 나면 아마 대답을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 시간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를 위한 농업을 설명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라는 것은 미래 세대에게 필요한 자원을 보존하며 현재 세대도 함께 발전하는 사회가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지금 여기 화석에너지가 있습니다. 석유는 앞으로 사십 년 후면 다 고갈이 된다고 합니다. 석탄은 앞으로 이백 년 후면 고갈이 되고요. 천연가스는 앞으로 육십 년이 지나면은 고갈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쓰는 속도와 같이 석유와 석탄과 천연가스를 계속 쓰게 된다면 사십 년 후에 미래 세대는 석유를 쓸 수가 없어요. 그쵸? 그리고 석탄도 이백 년 후에 미래 세대는 쓸 수가 없을 것이고 천연가스도 육십 년 후에 미래 세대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는 석유, 석탄, 천연가스 같은 화석에너지가 아니라 뭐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바이오 에너지라든가 태양광 에너지라든가 어, 신재생 에너지를 굉장히 발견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 그쵸? 어, 그런 것처럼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는 미래 세대에게 필요한 자원을 보존, 그러니까 남겨두고 그리고 현재 세대도 함께 발전하는 사회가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이해가 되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농업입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농업이라는 것은 자연을 위해서 농축산물을 생산하고 이용할 때 미래의 후손도 자연을 이용할 수 있도록 환경을 보존하는 농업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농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비료를 쓰죠. 이 비료를 쓸 때 여러분들이 화학 비료를 쓰느냐 아니면 천연 비료를 쓰느냐에 따라서 미래 후손이 자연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될지 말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화학 비료를 계속 쓰게 되면 미래 후손들은 오염된 땅이 있기 때문에 자연을 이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화학 비료 대신에 천연 비료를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게 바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농업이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환경오염의 원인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미래 사회를 위한 농업을 어떻게 실천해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구가 오염된 원인이 이것이야. 첫 번째, 자, 건물들이 굉장히 많고 이 건물들에서 쓰이는 난방으로 사용되는 화석에너지가 공기를 오염합니다. 두 번째, 가축에게 항생제를 사용하면 사람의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자, 항생제라는 것이 미생물에 의해서 다른 미생물이 성장하지 못하게 막는 그런 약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약물을 먹은 가축을 우리가 먹는다? 그러면은 그 가축에 적용된 항생제가 우리에게도 해롭, 해롭게 되겠죠. 그쵸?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생제를 사용하면 건강에 해롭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농약과 화학비료의 과도한 사용은 땅과 하천을 오염합니다. 당연하겠죠. 그쵸? 화학비료로 식물을 자라게 하면 땅과 하천이 오염이 될 것이고 미래의 후손들은 그 땅과 하천을 이용하지 못하게 될 겁니다. 자, 마지막 사 번입니다. 가축의 배설물이 하천을 오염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환경오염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환경오염에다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지구온난화의 원인을 보겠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원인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온실가스와 온실효과입니다. 자, 온실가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수 있지만 온실효과, 그러니까 이 대기층을 따뜻하게, 온실처럼 따뜻하게 해주는 그 원인이 온실가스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이산화탄소나 수증기, 오존, 프레온 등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온실가스가 적정량이 있으면 이 지구를 따뜻하게 해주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이 온실가스가 없어지게 되면은 지구는 이렇게 태양에서 빛에너지가, 열에너지가 반사가 다 돼버리니까 이 지구가 땅이 따뜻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영하 십팔 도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적정한 온실가스는 필요할 텐데 지금 온실가스는 너무 많아져서 온실효과가 과도하게 일어난대요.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온실가스가 그리고 이러한 온실효과가 적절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가스를 조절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환경오염의 원인과 지구온난화의 원인을 모두 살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지속가능한 미래사회를 만들려면 어떤 농업을 실천해야 될지 구체적인 방법을 배운 공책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원인을 알았으니까 해결 방안도 알아야 되겠죠. 그쵸? 여러분들이 직접 조사해서 배운 공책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도 수고 많았습니다.